우크라이나전에 총알받이로 끌려간 북한 병사들이 첫 교전에서 한 명 제외하고는 전원 사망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전쟁터에서는 여러 가지 정보가 추측성 주장들이 난무합니다만은 지금 나온 내용들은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리투아니아 비영리기구 블루 옐로우라는 단체 대표가 주장을 한 건데 다른 외신들도 이 주장들을 인용하고 있어요. 북한군의 첫 교전이 쿠르스크라는 지역에서 벌어졌답니다. 여기서 살아남은 사람 한 명을 조사를 해보니까 브라트린이라고 나왔다는 거예요. 서류를 통해서 그렇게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브라트린이 뭐냐면은요, 러시아의 몽골 북쪽에 있는 부랴티아 공화국이 있는데 거기에 몽골계 원주민들을 부랴트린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북한군을 브라트린이냐고 위장을 해서 보낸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이 블루 옐로우 단체 대표 주장에 따르면은 1,500명이 이미 참전을 했고 12,000명으로 확대될 텐데 앞으로 88,000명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곳의 수송기지를 통해서 지금 북한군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북한군 깃발을 든 우크라이나 병사들 사진도 나오던데요. 이게 심리전 차원에서 나온 건지 아닌지는 아직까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지만 어쨌든 북한 군인들이 총알받이처럼 끌려갔다는 사실은 지금 확인돼 있는 상태입니다. 하루빨리 저들이 북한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북한의 저 어린 소녀들이 중국에서 팔려다니는 것도 눈물겨운 일인데 강제로 송환당하고 강제로 낙태당하고 태어난 아이들은 영아 살해당하는 끔찍한 사변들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는 17살, 21살 된 어린아이들이 북한 군복도 입은 게 아니라 러시아 군복 입고 가서 용병도 아닌 총알받이로 죽어나가고 있다는 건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막을 수 있는 길은요, 저 가증한 멸망의 우상체제, 북한의 우상숭배 정권이 하루속히 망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김정은 우상숭배 정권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망할지어다 한 목소리로 외쳐야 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 민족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 한국 교회를 긍휼히 여기셔서 차별금지법도 막아주시고 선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언젠가는 저 가련한 청년들을 만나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날, 천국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현지 참관단 모니터링단을 보낸다라는 검토를 한다고 하는데요. 근데 참관단 모니터링단 보낸다 그랬더니 민주당이 난리가 났어요.
국방부 장관 탄핵하겠다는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누구 편에 드는지 알 수가 없는데 북한은 러시아 비판을 안 합니다. 북한이 러시아한테 받는 기술만 해도 핵잠수함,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 전투기 받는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핵잠수함이 태평양 바다로 돌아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바다는요, 북한에 의해서 완전히 잠식돼 버리는 겁니다. 그럼 북한과 러시아를 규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정부 규탄을 하고 있어요. 모니터링단, 참관단 보내는 건 파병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어차피 파병하려면은요, 헌법 60조 2항에 따라서 국회 동의가 필요하고 국회는 3분의 1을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참관단, 모니터링단 보내서 어떤 상황인지 파악부터 해야 되는데 이것조차 못하게 하고 있어요. 한국교회, 한민족교회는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안 했어도 앞으로는 저 가련한 백성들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자기 연민, 자기 걱정, 자기 근심에 빠져서 내 코가 석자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를 돌아볼 여력이 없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주님의 나라가 저희들 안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성령님처럼 기도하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살육당하는 자들, 학살당하는 자들을 위해 중보하는 저희들이 되기 원합니다. 깊은 통곡과 눈물로 기도와 간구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의 생애를 저희들이 따라가는 자들, 단순히 성도가 아니라 주님의 제자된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온 열방의 주요한 도시마다, 교회마다 북한 해방과 구원을 위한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올라갈 수 있기를 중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평양의 우상숭배지는 무너질지어다. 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행하게 하실 거예요. 저 땅에 정보와 진실과 자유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한국 정부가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촉구해야 합니다. 참전하는 건 이전에 북한 안에 정보와 진실과 자유가 들어가야 합니다. 지금 북한군 어디로 갔는지 부모들이 모른다는 거 아니에요. 훈련 갔다고 거짓말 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저 가난한 아이들이 개죽음 당하고 있다는 걸 알려야 돼요. 그거 중단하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평양 체제가 금이 갑니다. 균열이 일어납니다. 이걸 정부가 하면 그 사람이 아마 통일 대통령의 수장이 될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국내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난관에 부딪혀 있습니다만 실수와 시행착오도 많이 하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만 평양 우상체제가 무너지는 길을 연다면 그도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런 결단을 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통일 대통령이 돼야 되겠죠. 지금 북한 주민들 보면은요, 김일성 시대 충성도가 100이라면 김정일 시대는 50이고 김정은 시대는 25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특히나 북한 MZ세대들은요, 김정은을 사석에서는 절대 원수라는 호칭도 붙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개라고 부른답니다. 김정은이 MZ세대를 자기 나라 전쟁도 아니고 자기의 안위와 안전을 지키기 위한 전쟁도 아닌 러시아의 용병도 아닌 총알받이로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이 진실, 이 정보, 이 자유를 전해서 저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물어볼 겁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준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 나의 마음은 어디 있느냐고, 무엇을 하다 왔냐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우리의 행함에 대해서는 반드시 주님이 심판하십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모든 이들에게 너 뭐 하다 왔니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그때 저희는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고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라고 변명할지 모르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악하고 게으른 종들, 내가 준 달란트를 땅에다 묻어버렸구나. 땅으로 된 너희들 육체 안에 묻어버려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열매 맺지 못하는 자들이 됐구나. 주님께서 탄식하실 겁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울며 이를 갈며 어두운 데 내침받는 자들이 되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심장 가운데 주신 울림과 떨림과 진동과 감동, 북한의 2천만 노예 백성들이 해방되고 구원받으며 살려낸 자들과 함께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길을 열어내라는 이 민족의 부르심의 소망을 저희들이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모일 수 있는 몇 사람이라도 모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이 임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의 흉악의 결박과 멍에의 조율과 영적인 압제들을 다 깨뜨려 주시어 하나님 저들을 살려주시며 함께 복음 전할 길을 열어주옵소서. 이 민족교회가 더 늦기 전에 깨어나 부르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